안녕하세요. 가까운 나라 먼 나라 주식 이야기의 TV 아나키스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겠고요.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두올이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 100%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두올 상한가에 마감을 했고요. 일단은 이 종목 3,955원, 잔량은 35만 8,040주가 잔량으로 받쳐져 있고, 시간의 단일가에서는 오히려 상한가 잔량이 늘었습니다. 43만 주로 늘었고요. 상한가를 간 특이한 뉴스라던가 공시는 나온 게 없어요. 여기 보시면 공시 시스템 들어가셔도 5월 15일 분기보고서 나온 거 외에는 없습니다. 없고요. 뉴스도 나온 게 없어요. 일단은 상장기업 분석을 가면요. 이 종목은 유동주식수 비율이 53.39%로 적은 편이죠. 1790만 주, 약 1800만 주 정도가 유동주식수다. 자산운용사에서 이렇게 지분이 좀 많이 들어와 있다는 거 알 수가 있겠고, 당연히 실적은 좋겠다, 양호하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영업이익 세 자릿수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배당도 꾸준하게 주고 있고요. 유보율이 조금 낮다는 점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실적 우수하고 양호한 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일단은 차트를 한번 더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2021년도에 6,800원대까지 찍고 내려왔습니다. 내려오고 여기 보시면 박스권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 여기가 이제 박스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밑에도 박스권을 그려서 두 개의 박스권을 만들 수 있지만, 일단은 여기 밑에 있는 하단에 있는 박스권은 충분히 돌파를 하고 다시 한번 위에 박스권을 만들어 주면서 이 종목이 오늘 급등까지 올라오는 그런 흐름으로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상한가가 가는 데는 다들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있고 추측하는 뉴스라든가 이런 게 있기 마련인데 그렇게 직접적인 뉴스는 없었고요. 그냥 뉴스가 하나 조금 간접적, 어쩌면 나중에 직접적으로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은 뉴스는 하나가 나와줬습니다. 두올이라는 그런 회사, 이 회사가 직접적으로 언급된 건 아니지만 두올이 하고 있는, 그러니까 생산을 무슨 사업을 하냐, 이게 또 중요할 것 같은데, 자동차 부품에서 이제 원단이라고 그러면 아무래도 시트 관련된 그런 것을 이제 주로 만들고 있고, 그리고 에어백도 이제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 뉴스가 하나 나와줬는데요.
미국에서 12개 자동차 업체에 들어가는 에어백에 대해서 이제 리콜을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실제로 진행이 된다 그러면 엄청난 규모의 리콜이 발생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두올한테는 아무래도 반사이익이 나오겠죠. 경쟁 업체에서 리콜 사태가 벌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두올은 반사이익을 거둘 수 있다라고 아마 시장에서 기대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상한가에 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두올이고요. 자동차 내장재 제조 업체고요. 가공품인 우분, 니트, 그리고 트리코트 시트 원단을 제조하고 천연 및 인조가죽 시트, 그리고 요게 지금 핵심이죠. 핵심. 에어백 쿠션을 생산을 하고 있는데 에어백도 자체적으로 이제 생산을 하고 제품 개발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직접적인 뉴스나 공시는 없었으나 미국에서 12개 자동차 제조사를 대상으로 6,700만 대, 와, 엄청나죠. 6,700만 대에 달하는 에어백 리콜이 진행될 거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여기에는 에어백 팽창기 제조사인 ARC 오토모티브의 제품에서 결함이 발생을 했고요. 여기에 대해서 리콜을 통보를 했다고 합니다. 이 ARC 오토모티브는 GM 그리고 폭스바겐, 현대차 등 12개 자동차 업체에 공급을 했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올이 반사이익이 가능할 거다라고 시장에서 예측을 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리콜 사태로 반사이익을 시장에서 기대하는 듯하고 리콜이 진행된다면 ARC는 엄청난 타격을 입을 것으로 예상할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안전을 담당하는 에어백이기 때문에 이 안전이 확보가 되지 않는다. 이건 굉장한 치명적인 결정타가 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물론 이 리콜을 하기 위해서도 엄청난 자금력이 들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두올이 반사이익이 직접적으로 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할 수도 있겠죠. 2014년 일본의 타카타 에어백 사태가 있었어요. 이때도 7천만 개에 대한 리콜이 결정이 됨으로써 2017년도에 나카타는 파산을 했습니다. 7천만 개, 지금은 6,700만 개. 굉장하죠.
실적 양호하고요. 두올 대량 거래로 상한가에 마감을 했습니다. 손절가가 매우 중요한 구간. 왜냐하면 두올이 이번 사태에서 반사이익이 기대가 되잖아요. 기대가 되는 거지 직접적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네, 그리고 ARC 오토모티브는 뉴스 내용을 좀 더 보면 여기 대해서 불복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그 리콜이 예정대로 진행이 된다 그러면 두올의 반사이익에 대한 가능성은 좀 더 높아지겠고 주가에 대한 기대도 당연히 올라갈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게 뉴스 내용대로 진행되지 않고 만약에 번복이 되던가 아니면 규모가 축소되던가 아니면 다른 쪽으로 이게 해결이 난다 그러면 두올이 이렇게 상한가 간 이 재료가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매우 지금 손절가가 매우 중요하고 이 뉴스 내용은 검색하시면 나올 겁니다. 나오기 때문에 아마 조금 더 세세하게 한번 나오는 뉴스를 계속해서 검토해 보시는 것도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지금 구간에서는 우리가 손절가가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릴게요. 일단 5,000원대에서 수익 실현을 하면 적당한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얘가 내일 상한가를 가면 5,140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 상한가를 가면 쩜상으로 가면 아주 좋겠죠. 아주 좋은데 쩜상으로 안 가고 내일 시가에서 한 2, 3% 정도 올랐다가 음봉으로 쭉 빠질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두올의 직접적인 뉴스는 아니거든요. 아직까지. 나중에 이제 직접적으로 변할 수도 있다라는 거지 아직은 뉴스가 그렇게 직접적으로 평가할 수는 없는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손절가가 이게 뭐 딱히 얼마다라고 정해 놓는 건 조금 무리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 매일매일 물론 5,000원 이상 가서 수익 실현하신 분들은 상관없겠지만 난 더 들고 가고자 하시는 분들, 아니면 내일 만약에 5,000원을 가지 못하고 5,000원 가지 못하고 잠깐 주춤한다 이럴 때 가장 중요합니다. 어떻게 산정하냐 하면 시가예요. 시가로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시가가 내일 시가보다 시가가 깨진다. 음봉이 발생하는 거죠. 음봉이 발생하면 무조건 던지세요. 네, 무조건 던지세요. 이 종목은 우르르 내려올 수가 있어요. 쏟아져서 내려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시가가 깨지면요. 그리고 이 종목은 지금 상한가로 올라갔지만 여기에 있는 박스권 있죠? 여기에 있는 박스권의 매물대가 여기 조금 두텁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5,000원 달성 못하고 시가가 깨져서 음봉으로 변한다. 그러면 여기 있는 매물 쏟아질 가능성이 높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대응을 해 주셔라. 그리고 시가가 깨지는 걸 정말 중요시 살피셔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5,000원 이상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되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요. 가까운 나라 먼 나라 주식 이야기의 TV 아나키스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